아, 좋은데이도 주세요.
좋은데이 하나 드릴까요? 네, 좋은데이 하나 주세요.
니 좋은데이만 먹잖아.
콜라도 안 하네.
콜라도 하나 주세요. 어서 오세요.
아니, 이 집이 한남동에서 보기 힘든 4.7이더라고.
어?
한남동에서 보기 힘든 평점이 4.7이더라고.
이 집이? 그래.
4.7 진짜 힘들거든.
목구멍, 누구 목구멍으로 들어가?
우리 목구멍으로 들어가야지.
좋아.
아, 근데
먹어볼까? 콜라는?
아무리 현질을 안 한데도 어느 순간 좀 하게 되거든.
먹어. 아픔을 달래기 위해서.
와, 그걸 하고 있다니 참.
그래갖고 니한테 물어볼까 하다가 니는 도사니까.
나야 뭐 씨, 경력이 몇 년이고. 잠깐만.
신이지, 신. <laughs>
PC 리니지도 지존 찍어봤고 M도 지존 찍고 다 정점에서 내려왔는데.
그래. 지존, M에서 지존 찍고 망했지. 질러갖고. 아.